안녕하십니까. 리빙웰 치과병원 김현철입니다. 어, 제가 맡은 두 번째 연제는 임플란트와 관련된 염증에 대한 영양면역치료, 결국은 합병증에 대한 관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어, 한국통계청에서 나온 자료를 보니까 이천육십 년에는 대한민국의 국민이 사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화 된다고 합니다. 이 고령화 시대에는 영양치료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사실은 메디칼에서 암 환자라든지 큰 외과 수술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영양치료에 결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대표적인 게 아르기닌, 글루타민, 오메가쓰리, 그 다음에 핵산, 그리고 probiotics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치과에는 아직까지 그런 게 없거든요. 저 나름대로 저희 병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모든 환자에게 쭉 병원에 와서 저를 만나는 순간 비타민 D와 비타민 케이투와 마그네슘은 기본, 수술을 할 때는 항산화를 줄이기 위해서 아이브이엔티를 이용한 정맥주사 비타민 C, 그리고 환자가 혈관 질환이 있을 때 담배를 많이 피울 때 아르기닌이라든지 그리고 오메가쓰리라든지 비타민 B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 치옥트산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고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호모시스테인에도 육, 구, 십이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바로 합병증이 일어난 것들이 있죠. 상처가 열렸다. 그러면 어, 디펩티빈이라는 glutamate, 그리고 태반주사인 라인에, 그리고 카르니틴 주사 같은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조금 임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immune inflammatory balance 처음 들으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osseointegration을 잘 일으킨 건 내가 만들어서 immune적으로 좋게 잘 가는 과정에 염증 반응이 과정 속에 들어갈 때는 밸런스가 유지된 겁니다. Resolution 됐다는 표현을 쓰죠. 근데 깨져버리면 임플란트가 망가져요. 근데 우리는 세 번째 과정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안 붙었으니까. 근데 요 과정은 잠시 잊어먹어요. 뭐냐? 임상적으로 임플란트는 붙었습니다. 그런데 아래는 잘 붙고 위에는 덜 붙은 거예요. 그러면 이런 환자는 후에 가서 입안에 열고 저작이 들어가게 되면 peri-implantitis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죠. 그래서 처음부터 그런 것들을 잘 컨트롤하는 게 중요합니다. 담배 나쁘다, 입안에 어, 관리가 잘 돼야 된다, 면역이 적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면역 별로 얘기를 안 하고 있고 담배 끊으세요, 금연, 이것만 강조하고 있죠. 이럴 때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또 peri-implant disease는 전신질환하고도 굉장히 큰 관련이 있고 약물 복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약물 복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저희들이 연구를 많이 해야 되겠다. 또 더더욱이 최근에는 genetic을 넘어서 epigenetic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결국 얘네들이 잘 붙었느냐, 성공했느냐, 유지되느냐, 실패했느냐, 염증이 생기느냐에 관련되는 거죠. 재미있는 논문이 하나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보고됐는데 비만 환자가 임플란트에 주는 악영향이 더 많다는 거예요. 물론 대사성 질환도 다 들어있습니다. 심혈관도 들어있습니다. 골다공도 들어있습니다. 왜? 이런 것도 왜 비만 환자는 몸에 만성염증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전신적으로 나쁜 전염증성 사이토카인이 나와서 악영향을 주는 거죠. 우리가 임상적으로 보게 되면 이제 조기하고 지연이 있는데 요 내용 중에 몇 가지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먼저 그곳에 프로틴이 흡착되죠. 프로틴이 흡착되고 난 다음에 셀들이, 면역세포들이, 염증세포들이 와요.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osteoblast가 또 오게 되고요. 이렇게 돼서 angiogenesis하고 osteogenesis가 일어나서 우리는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과정 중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게 되면 그런 문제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일단 임플란트가 약하게 붙었어요. Low 비아이씨. 이거를 한번 케이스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분이 오셨는데 이분은 전동 휠체어를 타시는, 어, 칠십삼 세난 환자분이세요. 보시게 되면 전치는 파절됐고요. 그리고 이십칠 번이 periapical lesion이 있어요. 제가 면역 치료를 하기 전 때는 이런 문제를 별로 생각을 안 했는데 이런 경우에는 영양 면역 치료가 더 필요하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비타민 D를 봤더니 이십삼 점 오, 전동 휠체어를 타시는데 이십삼 점 오면은 다른 분들보다는 굉장히 좋은 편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어, 전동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니까 햇빛 노출이 있어서 이만큼 올라가지 않았나 하는 예측을 저는 나름대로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뼈를 만드는데 전치부는 사 개월 만에 보철이 올라갔어요. 발치하고 즉시 임플란트를 했고요. 이십칠 번은 발치한 다음에 연조직이 치유되는 삼 주간을 기다렸다가 수술을 했는데 어, 오스테일 수치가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보철을 만들어 놓는데 끼고 가신 다음에 이 주 반 정도 됐을 때 선생님 임플란트가 흔들려요 그러시는 거예요. 어, 정말 흔들려요. 그래서 잘 풀러서 오스테를 쟀더니 육십, 칠십 나가던 애가 삼십칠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한테는 trabecular bone pattern을 thickening 시키는 치료로 카르니틴 주사하고 그리고 태반 주사를 팔 주 놨습니다. 그리고 조사를 했더니 육십 이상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육십오 갔습니다. 카르니틴이라는 것은 지방산 대사에서 지방산을 데리고 가는 물질이 카르니틴이에요. 그래서 셔틀버스처럼 카르니틴 셔틀이다. 그리고 에너지를 만드는 지방산 대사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걔네들이 골다공증 환자에 사용되는 용도들을 찾아보면 카르니틴이 뼈 회복 효과를 확인한 실험입니다. 동물을 이용해서 골절을 만든 다음에 카르니틴이 들어간 경우, 안 들어간 경우 이렇게 나눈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카르니틴을 투여한 경우에 힐링이 더 빨리 됐고요. 여기서 기대하는 건 anti osteoporotic effect, anti-inflammatory, anti cytokine, 그리고 antioxidant property를 생각할 수 있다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목적을 쓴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 거예요. 또 하나는 남성 환자의 골다공 환자 임상 연구입니다. 이 년 동안 카르니틴을 쭉 넣었더니 비엠디 값이 실질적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방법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osteoblast like cell의 작용을 보게 되면 카르니틴 주사를 놓거나 경구 투여하게 되면 칼슘 길이 열리게 되고요. 그 칼슘이 열리게 되면 결국 거기서 modulation 되면서 어, 에이케이티하고 그 다음에 이알케이에 반응을 해서 인산화시켜서 핵에 들어가서 저희들이 보통 얘기하는 런트엑스나 또는 오스트릭스 같은 전사인자를 활성화시키게 되니까 뼈를 만드는데 좋은 효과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해서 이 환자에게 그런 치료를 한 겁니다. 뭐, 어, 투입 방법은 똑같아요. 그냥 국소마취 놓듯이. 이건 태반 주사입니다. 카르니틴은 양이 좀 많아요. 그래서 입안에 넣을 때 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저로 주로 혈관에 놓는데 효과가 적을 때는 국소적으로도 지시카르틴을 넣고 있습니다. 카르틴 주사를 다이어트 주사로 배에 놓는 어, 비만 클리닉도 있습니다. 옛날 방법이지만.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저희가 활용하고 있고요. 잘 부착돼서 좋은 관계로 가지고 있고 이천이십 년에 식립했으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엑스레이 follow-up하고 며칠 전에도 왔다 보고 가신 환자분입니다. 다음 환자분은, 어, 대학병원에서 오른쪽 아래 임플란트를 식립했어요. 거리 문제로 저희 병원에 소개로 오신, 어, 정년하신 교수님이니까 팔십 세가 되셨어요. 근데 이분이 괜찮았었는데 이십일 년 보고 이십삼 년 보는데 어, 원장 갑자기 씹을 때 오른쪽이 아픈 거예요. 그러세요. 여자분인데. 다른 데 제가 보철 치료를 했기 때문에 아, 높이가 밸런스가 깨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교합 조정을 하죠. 높이를 맞췄어요. 근데 그래도 나는 불편해 그러시는 거예요. 교수님 그러면 우리 씨티 한번 찍어봐요. 그리고 씨티를 찍었습니다. 씨티를 찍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뼈가 뒤쪽에 마치 녹은 듯한 느낌으로 변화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defect가 있고 density는 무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자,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 어, 태반 주사를 한번 좀 맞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 놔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날 반대쪽 임플란트가, 어, 파이널로 들어갔으니까 사월 달에 저희가 씨티를 찍었겠죠. 그 씨티 소견을 이제 같이 비교해 봤습니다. 어, 비교했더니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오스템 씨티를 이용해 가지고 density 조사를 좀 해봤어요. 평균 골밀도 치료하기 전에 백십이, 아래골 밀도 이백칠십일. 하운스필드는 펜, 팬빔 씨티에서 하는 거고 콘 빔에서는 적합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했는데 여기에 백 퍼센트 의존하는 건 아니지만, 어, 가질 수 있다. 또 표준 촬영이 있어요. 이십삼 년 구월에서 그 다음부터 시간이 간 다음에 이십삼 년 십이월 달 사진이에요. 선생님들이 보셔도 radiolucent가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럴 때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상처가 오픈되는 경우입니다. 시작한 다음부터 여러 가지 이유에 있어서 오픈이 되어지게 되는데 저희들은 그동안 생리식염수를 닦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경우에 저는 두 가지를 쓰는데요. 하나는, 어, 혈관에다가 놓는 glutamate 주사를 놓는 방법, 하나는 입안에 태반 주사를 놓는 방법이에요. 상처가 열렸어요, 환자분한테. 근데 이 환자는 왼쪽 아래 임플란트 보철물이 빠져서 오신 분이에요. 근데 봤더니 이십칠 번도 골파괴가 됐고 mucosal thickening이 굉장히 심하게 돼 있어요. 이런 경우 상악동염의 가능성을 환자에게 설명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이스미젠, bacterial lysate treatment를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수치는 낮지는 않은데 칼슘 수치가 약간 높았어요. 그래서 환자한테 얘기하고 비타민 D correction 좀 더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수술을 해서 post operative가 mucosal thickening이 발치 전보다 훨씬 적은 걸 알 수 있지만 역시 상악동염 가능성은 머릿속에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열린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D 치료를 하고 있는 중에 먹는 걸로 이렇게 라이넥 태반 주사를 놨습니다. 이건 어, 라이넥 속에 그로스 팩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런데 예, 열려 있으니까 이 차 수술이 자동으로 빨리 됐겠죠. OSSTEM 수치를 재봤더니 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유월 달에 했는데 삼 개월 지난데 보통 이런 경우 다른 환자들은 육십오 이상이 나오는데 이십이, 삼십이. 그래서 환자한테 말씀드리고 지씨카리틴 혈관 주사하고 태반 주사를 여덟 번 놓는 동안에 육십오 이상 나와서 보철이 올라갔습니다. 아, 그런데 아래쪽 임플란트가 조금 이상했어요. 염증이 생겼어요. 그래서 probing을 하니까 저기 박혀진 임플란트가 십삼 밀리미터인데 십 밀리미터 정도, 십일 밀리미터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저거는 발치해야 될 것 같아요 했는데, 어, 시간이 갈 때 환자분이 들고 오셨습니다. 빠져서. 그래서 그런 형태가 됐고요. 이 혈액 검사를 보면 동일하게 hyperlipidemia가 있습니다. 아까 비만 얘기했는데요. hyperlipidemia는 어, 비만이 아닐지라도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엘디엘도 높으시고요. 그 다음에 중성지방 많이 높죠. 그래서 앞에, 어, 말씀드렸던 케이스처럼 동일하게 오메가쓰리 주사 그리고 먹는 오메가쓰리의 카테킨 이용해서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자에게 이 관계를 모두 보면 면역 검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케이를 했더니 오백사십오 점 일. 오백 이상은 정상 수치로 저희가 upper limit로 안 가는 lower limit죠. 저희는 보통 얘기를 할 때 정상적으로 이 정도는 돼야 돼 하는 걸 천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에게 설명을 하고 주사를 놨습니다. 아, 어떤 주사를 놨을까요? 이뮨알파하고 태반 주사를 일주 간격으로 팔 넣었는데 천삼백 이상이 나왔어요. Correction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편안하게 가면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임플란트를 심어서 천삼백 상태에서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상처가 약간 부전이 생겼지만 오픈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클렌징 계속하면서 여기는 태반 주사를 놓지 않고 어, Dipeptiven, glutamine acid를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조직 치유를 촉진시키죠. 지금 말씀드린 거 외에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immune하고 그 다음에 inflammation의 밸런스를 맞추는 건데 결국 실패, 실패는 foreign body reaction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이것을 만일에 resolution 시키게 되면 equilibrium이 일어나니까 성공해서 우리가 쓰는데 이 equilibrium이 임플란트 표면 전체에 일어나야 되겠다. 밑에 일어나고 위에 안 일어나면 peri-implantitis로 넘어갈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아진다 하는 게 지금까지 보여둔 글이에요. 굉장히 오래됐어요. 이제 이천오 년에 심었거든요. 좋았어요. 근데 중간에 좀 안 오셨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왼쪽 아래 육 번이 불편하다고 오셨는데 peri-implantitis가 생겨서 열심히 열심히 local treatment를 했는데 이십삼 년 칠월에 갔더니 더 퍼지고 있습니다. 커지게. 그래서 이 환자를 찾아보니까 예전에 이천이십 년 오실 때 면역 검사한 게 있었어요. 천이 넘었었어요. 그때까지 임플란트가 좋았어요. 근데 이십이 년에는 면역 검사를 할 생각을 못 했어요. 그러다가 이십삼 년 칠월 돼서 면역 검사했더니 아까 천이 넘던 게 백칠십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경우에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한 면역 치료 방법에 하나를 더 넣었습니다. Dipeptiven, glutamine이 넣었는데 glutamine은 엔케이 세포 활성도를 높이는 에너지원으로 작용됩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갔으면 좋은데 이백이십육 밖에 안 올라갔어요. 환자분한테 설명드리고 조금 더 두 번째 사이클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이렇게 치료를 하고 치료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면역을 올리기 위해서는 장 면역을 생각해야 돼요. 모든 면역의 칠십 퍼센트는 장에서 이루어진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들이 다른 것들 주시는 것, 드리는 것 중에 셀레늄도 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비타민 D 같이 먹으면서, 어, 이 경우에 왼쪽 위에 있었던 것 때문에 이스미젠도 같이 투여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 환자인데요. 어, 이분도 꽤 괜찮게 있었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엑스레이가 별로 없어요. 이때부터 전산화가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 보면 뼈가 한참 있다가 망가지기 시작한 거예요.
비타민 D 수치도 낮았습니다. 근데 이건 나중에 correction 됐습니다. Correction 됐고요. 근데 면역 수치가 역시 백오십오 밖에 안 돼요. 그래서 환자한테 말씀드리고 면역 치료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gingivectomy하고 여덟 번 하기로 했고요. 이거는 보시는 것처럼 노출시켜서 클렌징해요. 하지만 이 정도 되면 이제 얼마나 쓸까, 로딩이 가면 어떨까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환자한테 워닝을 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에는 어, 육 번, 칠 번 하악 좌측의 임플란트인데요. 처음 심을 때 뒤에 발치를 하고 immediate 했는데 그쪽에 뼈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쪽은 잘 붙었지만 위쪽은 조금 덜 붙지 않았었나. 그래서 peri-implantitis가 생겼다. 관리 잘하자. 영양 면역 치료 잘하자. 열심히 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환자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날 감기에 걸렸어요. 그랬더니 저렇게 커진 거예요. 근데 내과 가서 약 먹었는데 줄지 않으니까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찍어보니까 그래서 상악동에 irrigation을 하고 이스미젠 치료를 하고 이런 방법으로 해서 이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완전히 깨끗해진 걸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언제든지 recur될 수 있어요. 흔히들 이런 irrigation을 할 때 절개선을 넣고 하는 걸 생각하는데요. 저는 절개선을 넣지 않고, 어, 오 번하고 육 번이 있는 곳에 구멍을 뚫습니다. 직경 오 밀리미터짜리. 그 구멍을 왜 오 번, 육 번을 주장하느냐? 모든 환자한테 동일한 곳에 넣어야 한 번 닦고 두 번 닦고 세 번 닦고 네 번 닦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고 있는데 이분도 이전에는 엔케이가 천육십칠이었는데요. 요번에 염증 생겨서 했더니 이렇게 낮아요. 백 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correction을 시작했어요. 동일한 방법으로. 그래서 첫 번째에선 삼백칠십 나왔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말하고 있는 영양면역 치료를 어제 밤에 이걸 봤는데요. 어, Perio 저널의 표지에 이 도표가 들어있어요. 제목은 이거예요. 치주질환 치료를 하기 위해서 mitochondria dysfunction의 역할은 어떤가? 이걸 어떻게 컨트롤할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 거다. 그래서 소변 유기산 검사를 저는 꼭 권하고 있어요. 그 환자분 거예요. 빨간 거, 빨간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빼고 노란 거부터는 제가 correction 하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아래쪽 아까 보여드렸던 나빠진 데는 영양 면역 치료로 좋은 잇몸 관계가 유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임플란트 표면을 깎았어요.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 티타늄 이온이 방출돼요. 티타늄 이온이 방출되게 되면 이 이온 때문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더 immune modulation이 필요합니다. 또 이것이 잘못되면 치주질환이 전신질환을 일으키듯이 peri-implantitis 때문에 문제가 일어날 수 있어요. 자, 이제 케이스 조금 마무리를 하려 해서 빨리 가겠습니다. 어, 개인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심은 다음에 어, 상악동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그러니까 어, 치과 약물 치료 한 달, 이비인후과 육 주, 그러니까 저한테 올 때는 삼 개월 정도 고생하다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 저를 알고 오셔서 처음부터 씨비씨, 유에이, 엔케이 세포 활성도 검사, 비타민 D, 소변 유기산 검사는 비용 때문에 어, 조금 어렵다. 그래서 비타민 D하고 호모시스테인이 높아서 이 치료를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약을 오래서 먹어서 그런지 그 전부터 그런지 글루타, 저, 어, 지오티 지피티가 조금 나쁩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글루타치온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골라서 환자에게 가격이 맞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글루타치온을 드셨는데요. 면역 수치가, 어, 백에서 약간 높는 정도. 구월 사일은 씨티에서 왼쪽에 완전히 cloud haziness가 보이고 구월 십육일에는 저희가 치료했을 때 이제 반 정도 준 거, 이틀 사이에 이렇게 좋아졌다. 그러면 이 나름 치료 결과가 굉장히 좋은 환자입니다. 그래서 면역 치료 쭉 했습니다. 필요한 약제들 주고요. 자, 보시면 첫 번째 슬라이드 봐주시면 돼요. 동영상. 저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 씻을 때는 안 나와요. 세 번째 안 나와요. 그러면 빨리 좋아지는 환자예요. 근데 씻을 때 검은 알갱이들이 많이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Fungal infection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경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십일월 이십일일 하고 한 달 뒤에 다시 뵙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거리상 경제적 이유 때문에 현재는 시간이 될 때 오시기로 했고, 면역 지표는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오백 이상으로. 하지만 제 욕심은 조금 더 올리고 싶은데 했던 거예요. 이 환자분은 아파서 오신 거예요. 동탄에서 오셨는데 임플란트 하기 전에 염증이 생겨서 이비인후과에 가서 내시경 수술로 저렇게 구멍을 다 열었어요. 그런데 환자는 일 년이 됐는데 아픈 거예요. 그래서 임플란트 못 심고 있어요. 근데 여기 mucosal thickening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환자한테 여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환자한테 하는 말입니다. 세포학적인 염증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이걸 좀 치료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면역 치료하는 방법을 좀 쓰겠습니다. 그래서 bacterial lysate를 복용시켰습니다. 오늘 자세한 얘기를 그걸 못 드리는데 어, 요것만 먹고 구 일 지난 다음에 없어졌습니다. 페인이. 저희가 보통 어, 삼십 번을 먹거든요. 석 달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 굉장히 드라마틱한 면역 효과를 가져온다. 그래서 상악동염이 생긴 경우에도 치료를 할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 각 환자에게 맞는 어, 보충제를 제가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끝으로 한 가지만 얘기하려고 합니다. Leaky mouth, leaky gut 이런 말들을 써요. 근데 leaky gut은 많이 들어봐요. 정식 학문이 아니거든요. Leaky gum은 많이 들어보지는 않았지만 예전부터 우리가 치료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세균에 대한 걸 얘기를 할 때 상악동에도 leaky sinus mucosa라는 걸 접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과 여러 기관은 동일한 axis, bidirectional 영향을 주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oral gut axis라는 말도 저희가 최근에 나온 논문엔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치과 의사는 구강, 전신질환 연관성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정확한 관리를 위한 probiotics나 prebiotics를 저희가 활용해야 돼요. 왜 치과 의사가 해야 될까요? 티엠에이오라는 게 있는데요. 달걀에 많이 들어있는 콜린이나 또는 아까 얘기했던 카르니틴이 같이 장에 들어갔을 때 나쁜 유해균이 있게 되면 여기서 티엠에이를 만들고 티엠에이가 간으로 가서 티엠에이오를 만든 다음에 periodontitis를 일으키는 기전이 있습니다. 뭐 다른 전신질환도 많이 일으키고 있죠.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는 장에 대한 고려를 해야 돼요. 아까 얘기했던 호모시스테인이 있는데 호모시스테인에서 이 호모시스테인을 줄이기 위한 비타민 비 식스를 장 유해균이 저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의 관리가 호모시스테인도 역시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 때문에도 있고요. 또 예전부터 이미 오래전에 천구백칠십 년대 아이비디 경우에 잇몸에 gum gut axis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우리 게 아니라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최근에는 역으로 이쪽에서 내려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감염에 대해서는 메디컬 선생님들은 굉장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을 꼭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일본에서 발표된 겁니다. 이천십칠 년에 락토바실라스 가젤이라는 유익균을 동물 실험을 통해서 튜브를 넣어가지고 장에다가 공급했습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슬라이드에 보시는 것처럼 Porphyromonas gingivalis에 의해서 망가진 이 끝에 disruption 된 게 치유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락토바실라스 가제리의 효과가 lymphatic channel을 통해 가지고 와서 준다는 것입니다. 가설이지만 제 환자 중에 일반 치료를 하다가 안 될 때는 제가 가제리를 이용해서 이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이런 환자들이 이제 있게 되는데요. 아픈 거예요. 근데 이 환자분은 임플란트를 어느 곳에서 심었어요. 저를 찾아왔어요. 근데 혀에 그분이 하얀데 이게 fungal infection이라고 해서 모 병원에서 antifungal agent를 먹었는데 낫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왔는데 저는 일단은 아픈 것부터 치료하자. 그리고 fungal은 그때 가서 보자. 면역 검사를 하든지 해서 치료하고 유기산 검사할 수 있다. 그리고 태반 주사를 입안에다가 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날 찍은 거하고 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날 찍은 거하고 확대는 조금 다르지만 쭉 보면 하얀 병소가 현저하게 감소된 걸 알 수 있습니다. 환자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혀에 통증이 있었던 것도 여덟 번 맞는 동안에 혀에 주사 맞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왜 본인이 불편한 게 줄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있고요. 마지막 한 케이스만 할게요. 이 환자는 이천십팔 년에 저한테 왔어요. 이렇게 임플란트 각도도 안 맞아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 또 오셨어요. 너무 힘들고 힘들다고. 첫 번째하고 못 온 이유는 치료비 때문에 못 오셨습니다. 오셔서 결론을 내고 이렇게 해서 임플란트 다 했습니다. 그리고 correction 할 것들 아까 말한 영양치료로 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에 갑자기 오른쪽 위에 앞니부터 어금니까지 아픔이 있는 거예요. Implantitis 증상도 없고 점막염도 없고 아무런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환자한테 원인 불명의 통증으로 얘기하고 태반 주사를 놨습니다. 왜냐하면 아픔을 줄여주기 때문에. 물론 이분은 그 전에 이렇게 많은 영양치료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통증에 관여하는 엔케이세포에 대한 논문들이 있어요. 이것이 부적절하게 modulation 되지 않고 있다 그러면 엔케이세포 때문에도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환자한테 엔케이세포 검사를 해봤어요. 예전에 검사했을 때는 천삼백구십이었는데 아픈 다음에 했더니 백십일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말씀드린 치료를 하고 천삼백구십육이 돼서 현재는 통증 없이 잘 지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곳에서 우리 치과 환자에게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이런 진료를 많이 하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아까 그 할머님이신데요. 여기 보시면 플루이드가 있어요. 어, 보통 평상시에도 이쪽 의자, 저쪽 의자, 그 뒤에 의자 이렇게 아이브이엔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먹는 걸로도 해결을 하고 있고요. 주사로, 엉덩이 주사도 해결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이곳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이 하단에 제 이메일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어, 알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